페트병으로 소품 정리하기. 어, 여러분이 물을 마시고 음료수를 마시고 버리는 페트병은 어, 내버려두면 바람이 낮은 곳으로 모아놓고 비가 오면 어, 물이 그 페트병을 바다로 흘려 보냅니다. 그러면 바다에서는 어, 태양과 파도가 페트병을 부스러뜨리고 그 부스러뜨린 부스러기를 고기들이 먹고 그 고기를 잡아먹는 사람이 결국에는 페트병을 먹게 되죠. 이 페트병을 잘 활용을 하면 이렇게 집안의 모든 소품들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제가 경험한 바로는 눈에 보이지 않으면 또 철물점에 가서 또 사러 가고 또 두 개, 세 개 사게 되고 시간과 돈을 소비하게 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. 이제 못 하나라도 어, 눈에 보이는 것에 보관해 놓으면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고, 그래서 돈과 시간과 자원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페트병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어, 여기다 걸어 놓는 페트병은 어, 요거 못을 박을 때 못을 박을 때 각을 이렇게 지게 만들어야만 합니다. 그래야 걸기가 좋고. 그래서 볼트를 여기까지 해서 아주 무거운 거를 매달아도 이게 견딥니다. 그리고 원하는 만큼 이렇게 잘라 가지고 물건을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요 방식이 있고, 요 방식은 어, 나무에다 못을 박고 이렇게 여기다가는 못을 박지 않고 이렇게 못이 걸칠 수 있도록 하는 방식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걸면 됩니다. 그리고 청소를 할 때는 어, 이게 못이 이렇게 걸쳐 있기 때문에 아주 청소하기도, 청소하기도 편합니다.